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눈이 멀어 사랑했나 당신 마음 알지 못하고 사랑한다 말이나 말지 그 입술에 나는 속았나. 자기가 돼 빠지도록 만들어 놓고 바보라서 못 참아요. 쌍병이 못 참네요. 우리 사랑 추억으로 남기기 싫어. 당신 같은 사랑 또 없어서 저도 당신 못 가요. 눈이 멀어 사랑했나 당신밖에 몰랐었는데 사랑한다 말이나 말지 그 눈빛에 나는 속았나. 자기가 빠지도록 만들어 놓고 바보라서 못 참아요. 쌍병이 못 참네요. 우리 사랑 추억을 남기기 싫어. 당신 같은 사랑 또 없어서 죽어도 당신 못 알아요. 당신 같은 사랑 또 없어요. 죽어도 당신 사랑해요.
네, 감사합니다. 네. 지금 일어나게 해주세요.
손잡고 이렇게 드리세요.
예, 아니, 손만 잡아주시면 돼요. 예, 아, 참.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온 힘을 다해서 일어나게 해주신 분이 계세요. 나오셔서. 내 힘을 다 온 힘을 발휘하려면 떨어지면 절대 발휘를 못해요. 가깝게 붙어야 온 몸으로 이렇게 해서 일어나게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오늘은 제가 힘이 좀 있어요. 그러니까 손만 잡아주셔도 일어납니다. 예, 연출상. <laughs> 하여튼 감사드리고, 제가 오늘 그 방송국 가는 날이에요. 하루 종일 방송국을 돌면서 감독님들한테 인사를 드려야 라디오에 제 노래가 나갑니다. 그래서 오늘 그런 날인데 우리 강유정 교수님하고 어젯밤에 카톡을 하면서 제 노래를 많이 이렇게 가르쳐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꾸준히 가르쳐 주셔서 너무나 감사해가지고 그래서 또 한번 불러주십시오 이렇게 답글을 보내드렸는데 당장 오늘 오라세요. 예, 그 집이 가까우면. 그래서 아이 잘 됐다 그러고 방송국 오전에 챙기고 우리 교수님한테 가야지 그러고 오늘 주엽 이동으로 왔습니다. 와보니 또 우리 교수님이 제 노래를 또 여러분과 함께 부르시니까 이처럼 또 가수는 행복한 시간이 없거든요. 너무나 감사합니다. 네. 눈먼 사랑 많이 좀 사랑해 주시고요. 여러분 덕분에, 우리 강유정 교수님 덕분에 많이 떴어요. 지금 전국적으로. 그래서 굉장히 기분이 좋고, 그래도 갈 길이 높기 때문에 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만은 여러분들께서 많이 불러주신다면 이후로도 더 상승을 할 것 같습니다.
저작료가 쏠쏠하지요?
괜찮아요. 네, 진짜로 그 저작료가 100단위 들어옵니다. <laughs> 네. 자, 그럼 이쯤에서 잠시 제가 성대 몇 시까지예요, 교수님?
우리 12시 40분까지예요.
그래요? 그럼 조금, 예, 서너 곡만 하면 돼요?
하셔도 돼요.
그러면 잘 생각해서 선곡을 해야 되겠네. 잠시 성대모사 하면서 다음 곡으로 이어질게요. 어때요?
예.
가수가 옛날에는 노래만 했는데 요즘에는 개인기도 보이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개인기 한번 해볼게요. 비슷은 한데 많이는 안 비슷해요. 조금만 비슷하더라도 사정없이 박수 때려주시면 앞으로 자주 써먹겠습니다. 현대그룹 정주영 회장 성대모사 한번 해볼게요. <laughs> 예, 갑니다.
참 내가 아랫입술이 윗입술보다 많이 튀어나왔어요. 그래서 참 어떻게 보면 못생겼다고들 많이 하시는데 내가 돈이 많아서 그런가 참 여자들은 많이 따르긴 해도 내가 진실을 모르겠어요. 참 우리 강유정 교수님 내가 평상시에 가장 존경하고 우리 선생님 교실에 와서 나도 노래 한 곡 컨닝으로 배웠다. 내 나이가 어때서 야야야 내 입술이 어때서. 참으로 반갑고요. 오늘 이후로 돈은 제가 많이 벌게 해드리겠습니다. 살아있는 가수는 유비를 가장 좋아하고 참 배워도 내 옆에서 돌아가는 삼박지도 들려주고 내가 노래 배울 때는 몰래 와가지고 우리 강유정 교수님한테 배운다. 우리 강유정 교수님 가장 내가 강사 중에서 좋아하는 교수님이세요. 박수 한번 주시고요. 오늘은 유비가 안개 낀 장충단공원을 불러준대요. 박수 주세요.
자, 배우시 때문에 제가 가수가 됐어요. 그래서 그분 노래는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안개 낀 장충단공원 올리겠습니다. 안개 낀 장충단공원 누구를 찾아왔나 낙엽송 고목을 말없이 쓸어안고 울고만 있으리까. 지난날 이 자리에 새긴 그 이름 뚜렷이 남은 이름을 다시 한번 어루만지며 돌아서는 장충단 공원. 비탈길 산길 따라 거닐던 산기슭에 수많은 사연 가슴을 움켜쥐고 울고만 있으리까. 가버린 그 사람 남긴 발자취 낙엽만 쌓여 있는데 외로움을 달래가면서 돌아서는 장충단 공원. 네, 괜찮아요?